안녕하세요. 술따봉입니다. 오늘의 안주는 홍가리비찜과 광어회를 준비했습니다. 그리고 술은 산사춘으로 준비했습니다. 그럼 한 잔 먹어보겠습니다. 자, 광어회, 그리고 이거는 스키 여섯 가지, 그리고 이거는 홍가리비찜. 자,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짠! 물티슈 좀 잠시만 가져오겠습니다. 가리비를 하나 먹어볼까요?
광어회. 메추리알. 새우. 아, 감기가 아직도 안 났습니다. 너무 오래 가죠? 짠, 따봉. 제가 몸이 아파서 그런가 오늘따라 평상시보다 회 맛이 좀 많이 다른 것 같네. 가리비도 그렇고. 제가 원래 해산물을 되게 좋아하거든요.
몸이 아프니까 이게 입맛이 바뀌나 봐요. 회맛도 평상시보다 이게 맛이 있지가 않네요. 짠! 가리비. 요즘에 가리비가, 홍가리비가 이게 제철이래요. 그래서 좀 맛있다고 하더라고요. 아, 머리카락 때문에. 제 머리카락이 지금 얼굴에 닿았습니다. 짠. 아.
아, 이걸 왜 이렇게 빼서 먹냐면요. 그 내장 있는 걸 제가 안 먹어요. 이상하게 저는 그 내장 부분을 먹으면 비위가 약해서 그런가 좀 맛이 구리다고 해야 되나? 그래서 항상 먹을 때 내장을 좀 빼서 먹는 편입니다. 원래 다 먹어야 맛있는 건데. 짠! 제가 점심을 안 먹었거든요. 오늘은 말이 없죠. 점심을 안 먹었는데 지금 먹으니까 너무 배가 고팠는지 맛있네요. 짠! 따봉! 오늘도 밖에는 바람이 좀 많이 불더라고요.
가리비도 껍데기네. 이것도 빈 거. 이것도 빈 거. 짠, 따봉. <clears throat> 기침 죄송합니다. 짠, 따봉. 오늘은 말을 별로 많이 안 하는 날입니다. 이제 말까지 더듬네. 몸이 안치가 안 돼갖고 이제는 말까지 더듬습니다.
그래도 저희 구독자님 몇 분 안 계시지만 몸 아프다고 해서 빠뜨릴 순 없잖아요, 영상을. 그래도 일주일에 한 번은 이게 꼭 찾아뵈야 또 매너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도 저를 기다리시는 분이 단 한 분이라도 계시면 저는 그분을 향해서 열심히 찍겠습니다. 몸이 아프니까 이 회맛도 그렇고 가리비 맛도 그렇고 입맛이, 몸이 아프니까 입맛이 변하는지 네 맛도 내 맛도 아니네요. <laughs> 별로 입맛이 없나 봐요. 제가 진짜 해물 종류를 엄청 좋아하거든요. 이거 평상시 같았으면 벌써 지금 순삭했어요. 회 종류는. 원래 술 먹을 때 안주빨 많이 안 세우는 스타일인데 회는 다 먹거든요. 근데 이렇게 지금 또 많이 남기는 거 보면은 뭐 카메라 끄고 또 먹어야죠. 뭐 먹을 수 있는 데까지 먹어야죠. 근데 다 못 먹을 것 같아. 짠. 저희 신랑은 해물 종류를 싫어해요. 날거 음식은 절대 안 먹어요. 육회도 싫어하고요. 회도 싫어해요. 근데 매운탕은 또 좋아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끓이는 음식, 익힌 음식은 좋아하는데 날 음식은 안 좋아해요. 그래서 뭐 바닷가 같은 데 가도 신랑이 회를 안 좋아해서 조개구이는 그 익히잖아요. 조개구이 같은 것밖에 못 먹어요. 매운탕 같은 거 끓이니까 매운탕이나. 막잔 들어갑니다. 짠, 따봉.
맛있게 감사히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. 부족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럼 이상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구독 술따봉, 좋아요 술따봉, 알림 설정 술따봉 부탁합니다. 감사합니다.